매일 먹으면 간이 깨끗해지는 음식. 양파. 양파 속의 퀘르세틴이 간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담즙 분비를 촉진해서 노폐물 배출에 도움받습니다. 두부. 식물성 단백질이 간세포 재생을 도와요. 붉은 고기를 두부로 대체할 경우에 지방간 위험을 낮추는 데 유리할 수 있습니다. 사과. 사과 속에 있는 펙틴이 장에서 노폐물, 담즙산을 붙잡아서 배출해서 간의 해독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녹차. 녹차 속에 있는 카테킨이 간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낮춰주고 간 수치 개선에 도움을 받습니다. 비트. 간에서 지방이 과하게 쌓이는 걸 막아줘요. 간세포가 스트레스 받는 걸 덜어줄 수 있습니다. 강황, 염증을 낮춰서 간세포 손상을 줄여주고 지방간 개선에 도움받습니다. 마늘, 마늘 속에 있는 알리신, 이런 유황 화합물이 간의 해독작용, 지질 대사를 도와서 혈중 지방을 낮추는 데 도움받습니다. 생마늘은 좀 자극이 강하니까 살짝 쿵 익혀서 드십시오. 간은 매일 쉬지 않고 독소를 걸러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음식으로 간 건강 지켜볼 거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해밀레 하세요.